안녕하세요. SK주택의 이 팀장입니다. 오늘 안내해드릴 현장은 파주시 상지석동에 위치한 단지형 신축빌라인데요. 해당 세대는 원래 계약이 되었다가 해약이 되어 다시 돌아온 일 층 테라스 세대입니다. 분양가도 현재 특가로 진행 중인데요. 현장까지 빠르게 이동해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현장에서 야당역과 운정역은 직선거리로 일 점 삼 킬로미터 떨어져 있으며 도보로는 이십 분 이상 소요될 것 같습니다. 앞에 있는 골프장을 지나가면 오늘의 안내 현장에 도착하게 됩니다. 주차를 하고 안내 이어가겠습니다. 보이시는 앞쪽 길로 해서 들어왔고요. 단지의 모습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총 열한 개 동 팔십팔 세대의 구성이고요. 오늘 안내해드릴 백삼 동의 외관 모습이에요. 주차는 지하식 벙커 주차장으로 되어 있고요. 세대당 한 대씩 주차선이 그려져 있는데 공간이 넓어서 여유있게 주차 가능해 보입니다. 무인 택배함도 설치되어 있고요. 쓰레기 분리수거함은 저 앞쪽에 마련되어 있네요. 공동 현관에서 엘리베이터 탑승까지는 계단이 없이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겠고요. 엘리베이터는 칠 인승으로 설치되었습니다. 오늘의 안내 세대는 백삼 동의 백일 호 테라스 세대입니다. 분양 면적은 확장 포함 서른아홉 평, 등기 평수는 스무 평입니다. 현관에 키 큰 장으로 세 칸 수납장이 되어 있고요. 반대편으로는 팬트리룸에 시스템 선반이 되어 있습니다. 중문은 삼연동으로 설치되었고요. 거실부터 보겠습니다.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과 실링팬이 달려 있고요. 조명은 매립등과 간접등을 설치하였습니다. 바닥과 아트 월은 타일로 마감하여 두었고요. 거실 앞쪽 첫 번째 테라스입니다. 해당 세대에는 두 개의 테라스가 있는데요. 두 군데가 모두 사이즈가 커서 여러 용도로 활용하시기에 좋을 것 같습니다. 이쪽은 정원 텃밭으로 사용하셔도 될 것 같고요. 반려동물이 있다면 키우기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
거실과 주방 사이에 식탁 자리도 나오고요. 이쪽을 통해 두 번째 테라스로 출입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테라스는 잠시 뒤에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용도실이고요. 일 등급 보일러와 세탁 수전이 설치되어 있네요. 주방을 살펴보면 냉장고 장이 빌트인 시공되어 있고 비스포크 냉장고 일체와 광파 오븐, 하이브리드 인덕션도 모두 기본 옵션입니다. 주방 가구색에 맞춘 식기세척기도 설치되어 있고요. 첫 번째 방입니다. 시스템 에어컨 설치와 바닥은 강마루로 되어 있고요. 첫 번째 방에서도 테라스로 출입하실 수가 있습니다. 공용 욕실이고요. 샤워 파티션과 해바라기 샤워 수전이 달려 있네요. 두 번째 방입니다. 제일 작은 방이 되겠고요. 이 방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지 않아서 그냥 드레스룸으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 방입니다. 안방이 되겠고요. 안방에는 환기창이 이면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안방 전망은 뒤에 있는 숲뷰가 나오고요. 안방 욕실입니다. 카운터형 세면대가 건식으로 설치되어 있고요. 욕실 안쪽으로 좌변기와 샤워 수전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네 번째 방입니다. 마찬가지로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요. 한쪽으로 여유 공간도 나와 있습니다. 네 번째 방에서도 두 번째 테라스로 출입할 수가 있습니다. 울타리와 바닥면은 모두 데크로 시공해 두었고요. 나오자마자 산새 소리가 들리는데요. 한번 잘 들어보세요.
뒤로는 황룡산 자락이 자리해서 그런지 바람에 흔들리는 나뭇가지 소리와 산새 소리가 듣고만 있어도 저절로 힐링이 되는 듯 했습니다. 한쪽으로는 높이를 두어 평상처럼 데크로 시공해 두었고요. 이 위에서 홈캠프나 바베큐 파티를 즐길 수도 있겠네요. 테라스는 이렇게 집 전체를 둘러싸여 시공되어 있고요. 울타리는 되어 있지만 옆동에서는 살짝 노출이 되어 보입니다. 아까 두 번째 방에서 출입이 가능하고요. 앞쪽까지 길게 뻗어 있는 모습입니다. 거실 출입구 쪽에는 외부 수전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의 안내 현장을 둘러보았습니다. 분양가와 필요한 실입주금은 더보기 설명란에 기재해 두었고요. 이 현장을 직접 방문해 보고 싶거나 안내를 원하신다면 위에 연락처로 연락주세요. 상담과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안내 영상을 마치겠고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